오늘은 역대하 삼십 장 말씀입니다. 유월절을 준비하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일 절에 보면요, 히스기야 왕이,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데 그 절기는 하나님을 위하여 지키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온 이스라엘에, 이스라엘, 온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편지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위한 유월절은 남과 북이 따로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북쪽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북쪽을 대표하는 지파들입니다. 그래서 편지를 보내어 하나님의 전에 올라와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전에 올라와서 하나님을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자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것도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먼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 드리는 것도 나를 위한 것 예배가 되면 안 됩니다. 내가 중심이 되어서 예배 드리는 목적이 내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알과 아세라 숭배하는 게 뭐냐? 목적이 내가 되는 것이 그런 우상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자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도록 드리고, 우리의 삶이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그런, 그런 삶이 사랑하는 삶이고 정직한 삶이고 감사하는 삶이고 겸손한 삶이고 화목한 삶이고 아름다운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와 삶까지 여호와를 위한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야지 내가 올라가는 것이 뭐냐? 이게 마귀의 길입니다. 우상의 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 절에요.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원래는 첫째 달 십오 일부터였는데 이제 제대로 준비가 안 되었기 때문에 준비하는 기간을 주고자 둘째 달로, 앞에 말씀에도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삼 절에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사 절에요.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기고, 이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는 것을 좋게 여기고, 오 절에요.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모세의 율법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면 제대로 순종했다는 것입니까? 안 했다는 것입니까? 안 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말씀을 가까이 안 했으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무엇을 가까이 하고 무엇을 따라갔다는 말입니까? 세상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입니다. 그 가나안의 문화, 세상의 문화, 세상의 유행, 그것 따라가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금송아지 숭배고 바알과 아세라신 숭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규례대로, 기록된 말씀대로 유월절을 지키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요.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의 북쪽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침공을 받아 거의 뭐 그냥 나라가 망하다시피 되어 있는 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되었느냐? 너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멀리 떠났기 때문에, 버렸기 때문에. 그러니 지금이라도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우리를 버리, 버리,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로, 아버지께로 돌아오면 아버지도 우리에게로 돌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칠 절에요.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하나님 버리고 하나님 떠나서 범죄하면 재앙이 온다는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지 아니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요. 그런즉 너희 조상들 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영원하신 하나님께 돌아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 절에요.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신앙은 딱 한마디로 말하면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탕자가 아버지한테 유산 물려달라고 해놓고는 그거 가지고 아버지 싫다고 떠나가지 않겠습니까? 아버지 필요 없습니다. 나 이제 내 마음대로 살겠습니다. 내 알아서 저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면서 세상 방법대로 살겠나이다. 그러니까 처음에 돈이 있을 때는 재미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하, 세상 친구들과 먹고 마시고 즐기고 하니 얼마나 즐겁습니까? 재미있었습니까? 그런데 그런 세상의 즐거움은 잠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따라가서 권세 의지하고 세상 재물 의지하고 쾌락 의지하고 그 세상에 그냥 영광 따라가는데 그 기쁨은 잠깐이라는 것입니다. 얼마 후에 망합니다.
탕자가 돈 떨어져서 친구도 다 잃고 가문까지 기근까지 들어 배고프고 서럽고 힘들 때에 처참하게 낮아져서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를 먹을 때에 그렇게 비참하게 되었을 때 그때에 누가 생각났습니까? 아버지가 생각났습니다. 아, 내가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우리 아버지 집에 가면은 먹을 것이 많은데 참 내가 죄인이었구나. 내가 우리 아버지한테 큰 잘못을 했구나. 자기가 죄인인 줄 알고 아버지의 사랑을 그때서 깨닫고 내가 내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아들이 아니라 종으로라도 머슴으로, 머슴으로라도 우리 아버지 밑에 가서 살자 하고 돌아오는 것이 신앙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는 것이 신앙입니다. 돌아올 때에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저 멀리 보이는데 맨발로 뛰어나가지고 죽은 줄로만 알았던 내 아들아 살아왔느냐고 그냥 끌어안고 잔치를 열어주는 것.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돌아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십 절에요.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더라. 어떤 사람들은요, 그 유월절을 하나님을 위하여 지키자 했더니 조롱하고 비웃는 사람들이 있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십일 절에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 몇 사람이, 이 몇 사람이 중요합니다. 구원받을 사람들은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겸손하니 그 말씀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이래야 구원받을 줄로 믿습니다. 복음 앞에서, 십자가의 보혈의 피 앞에서 교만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비웃고 조롱하는 사람은 그 구원의 은혜가 임하지 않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하나님의 손이 감동해 주실 때에 이 말씀에 순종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무엇이냐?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세상 따라 살아가는 것이 불신앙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지키게 됩니다.
십오 절에요. 둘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부끄러워했던 이유는 이 말씀대로 왜 우리가 못했느냐고 하고 자기들을 잘못을 깨닫고 부끄러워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린 양의 피로 성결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그 어린 양의 피로 자기들을 죄를 씻고 성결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시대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누가 되셨습니까? 예수님이 되셨습니다. 내가 내 몸과 내 피를 너희를 위하여 이제 준다는 것입니다. 빵을 떼어서 주시면서 이것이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라. 잔을, 포도주 잔을 주시면서 이것이 너희를 위하여 흘린 내 피니라. 내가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되어 희생 제물이 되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렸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그 크신 은혜가 바로 나를 위한 죽음이요 나를 위한 희생이었다는 것을 기억하는 이 고난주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믿어진 사람이 성결하게 되고 죄사함 받게 되고 깨끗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그 유월절 잔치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탕자처럼 정말로 죄인이 되어 망해가지고 돌아와도 아버지께로 이렇게 돌아오는 사람들을 맞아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씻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공로 없어도 부족해도 돌아오기만 하면 예수님의 그 피가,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를 성결하게 해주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팔 절에 보면요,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급하게 왔던지 제대로 준비가 안 됐던지 탕자와 같이 그냥 오느라고 허겁지겁 유월절 지킨다고 오긴 왔는데 자기들을 어린 양을 피로, 아직까지 그 피로 성결하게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어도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사람들이 잘못하면 저런 것들도 저, 저, 저러면 되느냐 하고 비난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된다. 자, 둘째 아들이 돌아오니까 큰 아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좋게, 좋게 대했습니까? 비난했습니까? 비난. 그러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탕자가 돌아와도 아, 죽은 줄로만 알던 동생이 오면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야 되는데 나를 위해서는 염소 새끼 한 마리 안 잡아주더니 저 탕자 재산 다 탕진한 이런, 이렇게 하면서 그냥 잔치에도 안 오고 기분 나쁘다고 그러고 이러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람이 비록 제대로 준비를 못했어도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옵소서. 십구 절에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옵소서 하였더니, 정말로 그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줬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아버지여, 저들이 몰라서 그러오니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정죄하지 아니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십 절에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하나님이 고쳐주시더라. 그렇게 해서 이십일 절에요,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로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모든 거기에 모인 백성들이 크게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기쁨이 넘치는 은혜가 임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우리를 성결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씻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우리의 심령에 십자가의 은혜로 즐거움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축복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서하고 칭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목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거룩한 백성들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